예, 아무도 말씀 안 하시니까 제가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. 어, 민주당의 청년 패싱, 청년 능, 능멸이 날이 갈수록 과간이 아닙니다. 어, 청년 취업 지원 예산 이천삼백팔십이억 전액을 삭감해놓고, 어, 민주당이 그 청년 비하 막가파 현수막에 걸어놓은 내용들을 보게 되면 가관이 아닙니다. 거기서 더 나가서 최강욱의 암컷 발언을 보게 되면 여성 비하 또한 가관이 아닙니다. 정말 민주당 왜 이러십니까? 우리가 명심보감 어느 편에 보게 되면은 이런 주중이면 천호무용이라 한마디 말이 맞지 않으면 천마디 말이 쓸데없다라는 게 있습니다. 또한 구설자는 하환 지분이고 어, 멸실, 멸실지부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입과 혀는 하와, 화와 근심의 문이요 몸을 망치게 하는 도끼니라 이렇게 옛 그 문헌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최강욱 전 의원님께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뭐 동물의 농장에서는 암컷들이 설치는 건 잘 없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동물의 농장 제대로 읽어보셨습니까? 차라리 양성평등에 대해서 지적을 해놨다라고 하면 박수라도 보내지. 그 말씀하시는 의도는 알겠지만 거기에 대한 여성 비하 발언, 거기서 박수 쳤던 여성 의원님들 반성하셔야 되고 이런 당신들이 했던 말들이 도끼가 돼서 돌아갈 것입니다. 말 조심하세요. 입이 있다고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. 그건 그 사람의 품격입니다. 민주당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박원순, 안희정, 오거돈 이런 성범죄 관련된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조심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
예, 마치겠습니다.